자기 암시적 진술은 자신의 생각이나 행동에 영향을 주거나 지시하기 위한 진술이나 문구입니다. 자신감, 동기부여 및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기 위해 긍정적인 자기 대화 또는 확언을 위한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진술은 자신에게 반복하는 단어나 구의 형태일 수도 있고, 정기적으로 자신에게 상기시키기 위해 눈에 잘 띄는 곳에 표시하는 시각적 이미지나 확언일 수도 있습니다. 자기 암시적 진술의 예로는 나는 능력이 있다, 나는 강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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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강하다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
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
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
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강하다. 또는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나는 자신이 있다. 나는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. 나는 능력이 있다. 나는 강하다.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